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도우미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하루 종일 귀에서 윙 소리가 나거나 삐 소리가 나는 경험 해보셨나요? 혹은 조용한 밤에 머리까지 울리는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이루고 계신가요? 이런 이명 현상은요, 단순하게 귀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명은 귀 울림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음날 잠을 못 자서 피로가 쌓이고 업무 효율은 또 떨어지고요. 또 이로 인한 스트레스로 인해서 귀에서 소리가 더 커지는 악순환을 이루는 쉽지 않은 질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명의 원인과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 도움되는 생활습관, 혈자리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먼저 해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이명은요, 외부의 자극이 나타나지 않아도 귓속이나 머릿속에서 들리는 이상음감을 말합니다. 외부의 청각 자극이 없어도 소리가 들린다고 말을 하는데요. 이런 소리로 인해서 자신을 괴롭힌 정도의 잡음이 되면 이를 이명이라고 부릅니다. 즉, 이명은 나한테만 들리는 소리입니다. 호소하시는 증상을 보면요, 귀에서 삐 소리가 나요, 매미 소리가 나요, 웅 소리, 기계 소리 등 다양하게 말씀하세요. 의학적으로는요, 이명의 원인이 상당히 불분명해서 이명의 원인을 추정할 수 있는 것은 이명 환자의 약 70%에 불과하다라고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간단하게는 귀에 귀지나 이물질이 끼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중이의 염증, 또 소음의 노출이 오랫동안 되거나 뇌신경의 문제, 청신경의 문제, 혈관의 문제에서 약물 부작용, 스트레스로 인한 자율신경 불균형까지 원인은 매우 다양합니다. 이러한 원인으로 인해서 귀에서 진동 주파수를 신경신호로 전해주는 세포인 유모세포가 닳거나 문제가 생겨서 귀를 통해 들어오는 신호가 뇌에 전달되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기면 이명이 발생합니다. 그럼 한의학에서는 이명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을까요? 이 동의보감의 이문을 보면요, 이명은 신장의 기운 부족, 감염이나 몸에 습열이 쌓여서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신형문을 보면 신장이 귀를 주관하고 신장의 기운은 귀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신장의 기운이 약해지면 이명과 난청이 나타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약하면요, 한의학에서는 신장의 기운이 허약해질 때, 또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았을 때를 주된 원인으로 꼽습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신장은요, 직접적인 해부학적인 장기인 콩팥을 일컫기보다는요, 근본 에너지, 더 쉬운 말로는 우리 몸의 원기를 뜻합니다. 즉, 신장이 약하다는 것은 원기가 부족하고 허약해졌다는 뜻입니다. 저희 한의원에도요, 이명으로 내원하시는 분들 보면요, 오랜 기간 공무원 수험 생활을 하신 분들도 업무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으신 분들, 또 일이 고된 건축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또 다른 예로는 코로나를 심하게 앓거나 또 코로나 예방접종을 받으신 다음 또는 감기 몸살을 심하게 앓고 나니까 이명이 왔어요 라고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이명은 조용하면 소리가 더 잘 들리기 때문에 밤에 잠을 못 주무시는 경우가 많아서 불면증, 또 우울증, 공황장애에 면역력 저하로 다른 질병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명은 의학적으로는 돌발성 이명에는 스테로이드나 소염제를 쓰고요. 혈액 개선제나 신경안정제를 대증 처방합니다. 한의학적인 치료 방법은요, 이명의 양상이나 동반된 불면증, 소화불량, 스트레스로 인한 어지럼증, 두통 등의 원인과 개인 체질을 파악해보고요. 여기에 맞는 한약을 개인에 맞춰서 처방해서 치료합니다. 또 귀와 전신의 경락 기순환을 도와줄 수 있는 침치료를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병행하시면 더 효율적이죠. 이명은 전신을 함께 치료해야 되는 쉽지 않은 질환이라서요. 치료기간은 6개월에서 길면 1년 이상까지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명에 도움이 되는 생활습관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요, 이명에 도움되는 음식물 섭취입니다. 녹황색 채소는요, 베타카로틴이 많아서 면역력을 올려주고요. 식이섬유가 소화를 돕습니다. 또 시금치, 당근, 봄철에는 냉이나 두릅, 달래 등의 제철 봄나물을 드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콩인데요. 콩은 마그네슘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고요. 특히나 노약자분들에게 결핍되기 쉬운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죠. 오랫동안 이명을 앓은 환자분들 보면요, 체력이 떨어져서 체격이 약하고 근육이 많이 빠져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밥을 드실 때 콩을 듬뿍 넣어 드시거나 두부나 순두부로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떤 콩이 좋냐고 물어보시면요, 여러 가지 중에서 한의학적으로는 이 검은색의 신장의 기운을 상징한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어떤 콩을 드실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검은 콩을 드시면 됩니다. 이명에 도움되는 세 번째 식품 아몬드입니다. 아몬드는요, 불포화지방산이 많고 아연, 칼슘, 칼륨, 마그네슘의 엽산까지 풍부합니다. 또 아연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염증을 낮춰주고요. 마그네슘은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콜티솔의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아몬드를 식탁에 두시고요, 간식으로 자주 드시면 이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는요, 아미노산인 트립토판이 특히나 많이 들어있습니다. 트립토판은 수면을 돕는 멜라토닌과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의 원료가 됩니다. 이명으로 오랫동안 고생하시다 보면요, 가장 불편해하시는 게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주무시고요. 또 그러다 보면 기분도 우울하잖아요. 이럴 때는 바나나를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이명과 친구가 되자입니다. 이명을 곧 지나갈, 또 잠시 머물다 갈 내 친구로 여기고요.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이명이 있는 분들은 너무 조용한 환경은 이명 소리가 더 도드라져서 도움이 안 됩니다.
주무실 때도요, 너무 조용하지 않게 자연의 소리가 들어있는 ASMR 아니면 클래식 음악을 볼륨을 살짝 줄여서 틀어놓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평상시 취미생활을 하실 때도요, 너무 조용한 명상 같은 것은요, 이명에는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이어폰과 헤드폰 쓰지 않기인데요. 이명 환자의 경우에는 귀마개를 하거나 이어폰을 꼽는 게 좋지 않아요. 이명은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사람에게서 외부로부터 들어온 소리가 아니라 나 본인한테만 나는 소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간혹 가다가 외부에서 들어온 소리인 줄 알고 귀마개를 꽂거나 헤드폰을 끼고 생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하시면요, 오히려 소리에 대한 민감도만 더 높여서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기인데요. 조용히 명상하는 것은 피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또 그렇다고 너무 시끄러운 곳에서 큰 소리, 큰 음악에 맞춰서 춤을 추는 것도 귀, 청신경엔 좋지 않겠죠. 그래서 본인 나름대로 본인에게 잘 맞는 취미 생활을 하시는 것이 이 스트레스를 해소해서 이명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 귀 주변에 있는 혈자리들을 자극하시면 도움이 되는데요. 귀에는 귀 바로 뒤에 예풍과 귓바퀴 앞쪽에 이문, 청궁, 청회 등의 혈자리가 있는데요. 청궁은 귀 바로 앞에 벌렸을 때 쏙 들어가는 곳입니다. 여기를 지긋하게 10에서 15초 정도 눌러주시고요. 이문은 천공 바로 위, 입을 벌렸다 닫을 때 아래 턱뼈 끝이 만져지는 곳이고요. 청회는 천궁 바로 아래 안쪽 귓바퀴 입을 벌리면 들어가는 곳입니다. 또 예풍은 귓볼 뒤에 턱을 벌리면 쏙 손가락 한마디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그리고요, 손에는 내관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잠을 잘 잘 수 있게 도와주는 혈자리인데요. 손바닥 마디 주름에서 반대편 손가락 세 마디를 닿을 때 가운데 쏙 들어가는 곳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혈자리인 이문, 청궁, 청회, 예풍, 내관혈을요, 돌아가시면서 하루에 5번 이상 한 자리에 10초에서 15초 이상 자극을 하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귀에서 소리가 나는 질환인 이명의 정의와 의학적, 한의학적인 원인과 치료 방법, 도움되는 생활습관과 혈자리까지 말씀드렸어요. 오늘 영상 잘 참고하셔서 이명에서 벗어나시고 삶의 질이 확 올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긍정적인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